할렐루야. 또 수요일이군요. 반갑습니다. 지난주는 그 야곱이 이건 내가 얼마 살지 못하겠구나. 사람들은 그걸 거의 느끼는 것 같아요. 내가 이제 천국 갈 때가 됐구나. 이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 야곱도 그걸 느낌이 와서 사랑하는 요셉을 부릅니다. 요셉이 급히 달려가서 아버님 왜 부르셨습니까? 라고 묻자 요셉아, 내 말 잘 들어야 된다. 예, 알겠습니다. 말씀하세요. 내가 만약에 이제 죽는다면은 즉 천국 간 이후에 네가 꼭 나에게 약속을 하나 지켜줄 것이 있다. 예, 말씀하세요. 내가 죽거든 이 애굽 땅에 내 시신을 묻지 말고 저 가나안 땅 너희 아버님, 내 아버님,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모시는 선영에다가 좀 번거롭고 경비가 많이 들고 시간이 걸린다 할지라도 그곳에 나를 꼭 묻어주거라. 이렇게 마지막 한마디를 합니다. 요셉이 예, 알겠습니다. 꼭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야곱은 그 가나안 땅이 자기의 고향이어서 거기에 자기를 묻어달라고 한 게 아니고 그 가나안 땅은 할아버지 아브람과 그리고 이삭 아버지인 이삭과 또 자기에게 누차 약속하신 땅이고 또 축복의 땅이거든요. 그 땅에서 축복하고 자자손들 손손 복을 받을 것이라고 주실 것이라고 한 땅이기 때문에 비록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애굽에 내려왔다 할지라도 시신이라도 구원의 땅, 축복의 땅으로 가고 싶어 해서 그런 유언을 남긴 거죠. 그래서 지난주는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한마디, 그것이 친구가 됐든 그것이 가정 식구가 됐든 자녀가 됐든 마지막 한마디, 우리의 구원의 땅은 하늘나라잖아요. 하나님의 땅. 우리의 마지막 아름다운 한마디는 천국에서 보자. 하나님 나라에서 보자. 이것이 마지막 우리 한마디가 되면 참 아름답겠다. 이걸 은혜로 나눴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 요셉이 아버지가 이독하다는 소리를 듣고 임종이나 지킬까 해서 급히 쫓아갔습니다. 아버님이 누워 계셨어요. 근데 누워 계신 아버님에게 아버지 기도 먹으니까 아버지 저 요셉 왔습니다. 그러니까 또 요셉을 얼마나 사랑했던지 기력이 이제 금방 끝날 것 같은 만에 생명의 불이 금방 꺼질 것 같은 상황인데 눈을 번쩍 뜨면서 요셉이 왔니? 참 요셉을 사랑했어요. 그러더만 나 좀 붙들어라. 아니 누워 계시요. 근데 아니 이렇게 나 좀 일으켜라. 그래서 부축해서 일으키니까 이놈들은 누구냐? 예, 이놈은 제 큰아들 므낫세고요. 이놈은 네, 둘째 에브라임입니다. 오, 그래. 이건 네 자식이 아니라 내 자식이다. 그 훗날 야곱의 12지파에 이 므낫세와하고 에브라임이 들어가잖아요. 오, 내 자식이 왔는데 내가 축복해 줘야지. 그리고 이제 여기 사진처럼 이제 축복 기도를 하기 위해서 무릎에 딱 앉힙니다. 자, 그것을 이제 우리 전제하고 오늘 본문 말씀을 같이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창세기 48장 18절, 오늘 제가 설명한 말씀이 그대로 나옵니다. 19절 같이 합독하도록 합니다. 시작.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아멘. 오늘 제목이 옮겨간 손입니다. 자, 얘기를 계속해 보죠. 이제 그 요셉이 아버지의 오른쪽에다가 큰아들인 므낫세를 앉히고, 사진 보죠? 옆에 앉히고, 또 왼쪽에다는 에브라임을 둘째인 에브라임 앉혔습니다. 그러면 자연히 오른쪽 손은 큰아들 므낫세에게 올려줄 것이고 아버지 왼손은 에브라임에게 올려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기도를 받으려고 하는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버지의 손이 갑자기 므낫세한테 갈 손이 에브라임한테 오른손이 가고 또 왼손은 므낫세한테 큰 이렇게 X자로 딱 엇갈려 버렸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깜짝 놀라고 이제 아버님이 이제 임종하실 때가 되니까 뭔가 판단력이 떨어지셨나 그러고 싶어서 아버지 그게 아닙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님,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아이가 므낫세고요. 이 좌측에 있는 아버지로부터 좌측에 있는 아이가 에브라임입니다. 그러니까 그대로 앉아서 그냥 편하게 기도해 주시면 됩니다. 했더니 아들아, 나도 안다. 나도 알아. 그런데 손이 그쪽으로 이렇게 오른손이 에브라임한테 가버리는 그 또 좌측 손은 므낫세, 큰아들 므낫세에 가버리니 이 일을 어떻게 합니까? 이 감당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그냥 만드신 거예요. 나도 안다, 나도 안다. 그런데 그게 그렇게 안 된다. 이건 하나님이 하신 거니까. 하나님 뭐 마치 그 쇠가 자석에 끌리듯이 그냥 손이 그냥 오른손은 에브라임한테 가고 왼손은 므낫세에 가버리는 이런 지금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의 이 오른손, 또 유태인들은 이 오른손에 대해서 굉장히 소중히 여깁니다. 즉, 한 서너 가지만 살펴보면은 여기 시편 17편 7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오른손으로 구원하는 주여. 이 오른손은, 하나님의 오른손은 구원해 주는 손이다. 그 말이죠. 구원해 주는 손이다. 그리고 또 이사야 41장 10절은 더 은혜스러운 말씀이 나와요. 이사야 41장 10절 보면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이 너를 붙들리라. 의로운 오른손이 너를 붙들리라.
시편 17편 7절에는 구원의 손이에요. 이 오른손이. 그리고 이사야 41장 10절에는 붙들어주는 손, 흔들리지 않도록 강하게 붙잡아주는 손이다 그 말이죠. 이 오른손이 얼마나 참 소중한 하나님의 오른손인가요? 그리고 시편 118편 5절에 또 오른손의 역할이 뭡니까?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도다. 하나님의 오른손은 권능, 능력, 권세. 야, 이게 지금 야곱이 오른손이 장자에게 안 가고 둘째인 에브라임에게 싹 돌아간 것은 하나님의 역사다. 이 소중한 오른손이 그쪽 갔다는 것은 이건 대단한 겁니다. 네, 대단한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므낫세 쪽에서는요, 아무리 나이가 어리다 할지라도 므낫세 쪽에서는 아주 기분이 안 좋았을 것 같아요. 많이 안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요한계시록을 보면은 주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이제 밧모섬에 있는 사도 요한에게 일곱 교회에 대해서 편지를 다 쓰게 하시잖아요. 그런데 그 교회, 그 중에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가 비슷해요. 마치 므낫세에게 보낸 편지 같아요. 계시록 2장 5절에 보면요, 에베소 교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여기 보시죠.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른손으로 붙잡아 준 것을 옮겨버리겠다고 얘기죠. 심각하죠. 이 성경학자들은 이 촛대를 옮기리란 말은 크게 세 가지 의미로 얘기를 해놨어요. 주석에 보면은 큰 광의적인 의미, 큰 의미로 그 지역, 에베소 교회 지역을 설명한다, 의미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에베소 지역은요, 굉장히 당시에 이 동로마 제국의 굉장히 큰 항구 도시였습니다. 번창했습니다. 무역항으로서 유명했어요. 우리나라로 말하면 부산항과 인천항과 같이 큰 무역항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물동량이 들어오고 나가면서 거기에 그 에베소 이 지역이 사람도 많이 모여들어 살고 또 물질도 풍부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뭐가 있냐? 이제 훗날 이 그 고고학자들이 신전을 하나 이렇게 고고학자들이 발굴을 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파도 옆으로 계속 확장해 나가는데 세계에서 이 아데미 신전치고 그렇게 큰 신전이 없을 정도로 엄청난 규모. 그러니까 그 당시 그 아데미 신전이 있을 당시에는 세계 7대 불가사의라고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규모의 신전이 있었대요. 네, 신전. 그러니까 많은 물동량이 들어오고 물질이 풍부하고 거기에 또 선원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뭐 평안과 안정을 불기 위해서 그 여신들에게 와가지고 제사를 지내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자연스럽게 그 신전이 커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동로마 제국의 최대 우상의 그야말로 중심부가 이 에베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항구 도시니까 우리 잘 안 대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문란한 그런 도시, 뻔한 것 아니겠어요? 선원들이 많이 들어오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오늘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이 말씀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은 훗날 그 에베소 지역에 어마어마한 강한 지진이 터졌습니다. 에베소 지역에 큰 뒷산이 있는데 산에 그 돌산인데 돌산이 완전히 쪼개지고 박살나버릴 정도로 어마어마한 지진이 터지는 가운데 그 시가지에 집 한 채 남지 않고 싹 쓸어버렸답니다. 완전히 쓸어버렸어요. 뭐 신전은 고사하고 다 쓰러졌어요. 그 지진에 일어나서 토사가 내중에 밀려나가는데 그 좋은 항구가 완전히 매몰돼 가지고 배 한 채, 한 척 접안할 수 없는 밋밋한 지역이 돼버려서 항구 도시의 영광은 다 끝나버렸어요. 지금은 아주 그냥 조그만 촌락에 불과합니다. 이 에베소 지역이. 촛대를 옮겨버린 거예요. 그리고 성서학자들은 두 번째로 그 말은 에베소 교회 교회의 말씀하신 것이다. 그전에는 에베소 교회 참 그 신앙에 순수했잖아요. 왜냐하면은 거기에 우상이 충만하고 도덕과 윤리가 정말 난잡하고 이러한 도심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듣고 예수 믿고는 그런 거 다 떠나서 순수하게 살고자 노력하고 이 에베소 교회가 그랬습니다. 주님 많이 영적으로 뒤에서 하늘에서 밀어주신 거예요. 근데 이게 믿음이 떨어지고 은혜가 떨어지다 보니까 다시 또 우리나라로 말하면 무슨 그 아데미의 절기가 되면 거기 가서 또 안녕을 빌고 또 거기 가서 기도하고 교회에서는 또 하나님 예수를 믿고 또 그런 분위기 옛날에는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알면 안 찾았는데 윤리와 도덕으로 같이 막 섞이고 그 세상에서 살고 교회에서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믿는 척 그러면서 에베소 교회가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교회적으로 너희들이 회개해서 처음 신앙을 갖지 않으면은, 처음 사랑 갖지 아니하면은 내가 그 축복의 촛대를, 은총의 촛대를 옮겨버릴 것이다. 예. 바로 그런 의미단 말이죠. 그리고 성도, 세 번째는 성도 개인적인 문제입니다. 개인적인 문제로 순수하게 예수를 믿으면 다 복음 안에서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잘못 살면은 더 이상 그들에게 내린 은총이나 축복이나 기도 응답 그것을 내가 옮겨버리겠다. 떠나가게 될 것이다. 그런 뜻이다. 지금 오늘 본문에 야곱의 오른손을 성령께서 둘째인 에브라임에게 갖단 말이에요. 왜 그랬는지는 알 수 없어요. 므낫세가 뭔가 잘못, 장자 므낫세가 뭔가 잘못 살았던지 뭐 문제가 있었겠는데 성경은 말하지 않고 있어요. 에베소 교회의 촛대도요, 결국은 완전히 지역에서 교회에서 그 성도들에게서 촛대가 옮겨가 버리고 만 거예요. 축복의 은총의 촛대가 옮겨가 버리고 만 겁니다. 이건 참 불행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결론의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 하나님의 이 오른손, 축복의 손이 아니겠습니까? 구원의 손이시고 우리를 붙들어주는 손이시고 능력의 손이시고 주님의 오른손이 우리에게만 항상 같이 해주신다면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고 하나님 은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가장 큰 핵심이 뭐냐? 신앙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로 작정했으면 실질적으로 예수 믿는다는 게 믿음 안에 서서 딱 생활화되어 있으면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그냥 세상으로 갔다가 예수님 앞으로 왔다가 세상으로 갔다가 예수님으로 왔다 갔다가 이러거든요. 이러면 갔다 오면 에베소 교회가 되고 잘못하면 오늘 말씀에 므낫세 꼴이 나는 수가 있다고 말입니다. 예. 그러나 아주 예수 믿고 초지일관 흥해도 예수, 아파도 예수, 망해도 예수, 망하지 않죠. 망하지 않습니다. 망하게 두지도 않아요. 아파도 예수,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게 결단력을 가지고 좋다. 흥해도 예수, 아파도 예수, 망해도 예수다. 끝까지 이 신앙을 견지하면은 주님의 촛대가 내게 항상 머물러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오게 된다 그 말입니다. 그것이 제가 결론의 말씀을 한 절로 대신하겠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 아주 은혜스러운 말씀이 나오죠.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아들이라. 봐요. 주님이 우리를 구속하시고 지명하여 불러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만 되면은 이사야 43장 2절에 이제 그 결론이죠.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물 가운데로, 물 가운데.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도 타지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므낫세의 그 오른손이 에브라임 동생에게 가지 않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에베소 교회 하나님의 은총이 좀 순수한 첫사랑을 잊어버려서 그 에베소의 그 축복의 촛대가 옮겨가서는 안 됩니다. 그러지 않으려면은 초지일관 예수, 오직 예수, 죽어도 예수, 살아도 예수, 병들어도 예수, 건강하도 예수, 어떤 게도 예수님 꽉 붙잡고 가면은 하나님의 오른손은 아까 말씀드린 구원의 손이요, 붙들어주는 손이요, 능력의 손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꽉 붙잡아 주셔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오른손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자녀들과 또 여러분의 사업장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꼭 승리케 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